26살 남자인데 헤어라인 경계 부분에서 M자 부분만 유독 밀도가 떨어지는데, 네, 당연하겠죠? M자 부분이 먼저 밀도가 떨어지게 하는 게, 떨어지는 게 남성형 탈모의 기본이잖아요. 이것도 자연스러운 성숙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나요? 성숙화 과정은 말이 애매한 구간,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, 일반적으로 한 거는 많은 범인들이 봤을 때 저게 굳이 탈모일까를 얘기해 보면 이거는 일반 사람들의 기준을 다 따라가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나이에 맞춰서 자연스러운 라인이다. 이것까지 우리가 병적인 양상으로 불러야 되냐라는 개념 가까워요. 그쵸? 근데 지금 말씀 주신 거는 M자 부분만 밀도가 떨어지는 게 그냥 성숙화 과정이어서 이건 탈모가 맞냐 아니냐를 물어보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건 탈모 무조건 맞아요. 탈모예요. M자형 탈모인 거예요, 그냥. 근데 그게 걱정이 돼요? 라는 질문을 제가 드리는 게 순서예요. 만약에 걱정이 된다면 우리가 뭔가 조치를 취하죠. 그리고 26살인데 M자 부분만 밀도가 떨어지는 걸 좀 느끼고 있어요. 그럼 당연히 M자 부분만 밀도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, 나중 가면. 그러니까 무조건 약 드셔야 돼요, 이럴 때. M자 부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밀도나 굵기가 일정해. 완전 반대예요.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. 예. 조금씩 얇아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생기고 있을 거니까 빨리 약 드세요. 네.